안녕하세요. 오늘은 시월 이십칠일 주일입니다. 기억하고 살피소서. 예레미야 애가 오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우리가 당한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받은 치욕을 살펴보옵소서. 우리의 기업이 외인들에게, 우리의 집들도 이방인들에게 돌아갔나이다. 우리는 아버지 없는 고아들이오며 우리의 과, 어머니는 과부들 같으니 우리가 은을 주고 물을 마시며 값을 주고 나무들을 가져오며 우리를 뒤쫓는 자들이 우리의 목을 눌러싸우니 우리가 기진하여 쉴 수 없나이다. 우리가 애굽 사람들과 앗수르 사람과 악수하고 양식을 얻어 배불리고자 하였나이다. 우리의 조상들은 범죄하고 없어졌으며 우리는 그들의 죄악을 담당하였나이다. 종들이 우리를 지배함이여 그들의 손에서 건져낼 자가 없나이다. 광야에는 칼이 있으므로 죽기를 무릅써야 양식을 얻사오니 굶주림의 열기로 말미암아 우리의 피부가 아, 아궁이처럼 검으니이다. 일 절 말씀에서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예루살렘이 겪는 모든 고초는 자초한 것이지만 예레미야는 주께서 자기 백성의 치욕을 살펴주시기를, 용서와 구원을 실행에 옮기시기를 간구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황폐하다면 나에게도 이렇게 울부짖는 기도가 필요하지 않을까요? 이 절과 삼 절 말씀에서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예루살렘 백성은 이방인에게 땅과 집을 빼앗겼습니다. 전쟁으로 수마, 수많은 남성이 살상되고 바벨론으로 포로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자 아이들은 고아가 되고 여인들은 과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만을 자신의 기업으로 여기지 않은 하나님의 백성은 결국 하나님이 주신 모든 기업을 잃었습니다. 우리도 하늘 기업을 사모하지 않아도 될 만큼의 땅의 번영은 구하지 맙시다. 주님을 찾지 않게 될 만큼의 평탄함도 멀리합시다. 사 절과 오 절 말씀에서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바벨론의 포위 공격으로 예루살렘이 고립되었을 때 성안의 물과 자원이 고갈되어 비싼 값을 주고 거래해야 했습니다. 바벨론의 군대는 탈진해가는 예루살렘 백성을 더욱 압박하며 괴롭혔습니다. 목이 곧고 교만했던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고집을 꺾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내게 닥친 시련도 곧아진 목을 꺾고 말씀 앞에 조아리게 하시려고 주신 선한 짐일지 모릅니다. 육 절 말씀에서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유다는 하나님보다 강대국을 의지했지만 네가 앗수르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함같이 또한 애굽으로 말미암아 수치를 당할 것이다 라는 예언대로 아무 도움도 받지 못하고 수치스럽게 멸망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 손을 잡아주시려고 기다리시는데 세상에만 손 벌리고 있지는 않습니까?
팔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에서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자신들의 참 주인이신 하나님을 버린 유다는 갈대아인들의 종이 되었습니다. 광야까지도 나가면서 광야까지 나가서도 목숨을 걸고 양식을 구해야 했으며 영양 결핍으로 얼굴마저 시커멓게 변했습니다. 요즘 내 영혼의 안색은 어떻습니까? 하늘의 주인에게서 좋은 양식을 받아 먹는 주의 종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기도하시겠습니다. 공동체를 위해서는 제 기업이시고 주인이신 주님으로만 만족하고 감사하게 하소서. 열방을 위해서는 수단 내전이 일 년을 넘기면서 팔백이십만 명의 실향민이 발생했고 일만 육천 명 이상이 사망했다. 적실한 구호와 지원이 이루어지고 주변국들의 중재가 성과를 내어 내전이 속히 중단되도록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